일차함수의 그래프는 그림의 그래프와 평행하고, 자, 평행하고 x절편이 삼이다. 자, 에이비 값 구하라입니다. 자, 이 직선과 평행하려면요, 기울기가 같아야 돼요. 자, 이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만나는 점, 알고 있는 점이 두 개니까 왼쪽에 있는 점부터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. X 증가량은 이분의 일입니다. 자, y 증가량은 여기가 밑으로 내려갔죠? 마이너스 일이에요. 기울기가 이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일. 분자 분모에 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기울기는 자, 마이너스 이고요. 그럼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아직 모르니까 b라고 두고요. x절편이 삼이라는 거 이용해서 b값 구합니다. 그럼 삼 영을 지나야 돼요. 이렇게 마이너스 육 플러스 b가 돼서 b값이 육이 됩니다. 비 육 이렇게 구했고요. 자, 이때 a, b 값 다 구했네요. 마이너스 이와 육입니다. 마이너스 이와 육 빼주니까 마이너스 팔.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